허리케인 데스크.
먹고 살기 힘들어도 지나치면 안 되는 세상 소식 전해드립니다. 허리케인 데스크. 첫 번째 소식입니다. 양부모에게 학대받다 생후 16개월 만에 사망한 정인이 사건과 관련해서 제대로 된 조치를 취하지 않은 경찰을 파면해달라는 청와대 국민청원이 하루 만에 20만 명 이상의 동의를 얻었습니다. 서울 양천경찰서는 지난해 5월, 6월, 9월 무려 3차례나 학대 의심 신고를 접수했으나 학대 증거를 찾지 못했다는 이유로 사건을 내사 종결하거나 검찰에 불기소 의견을 달아 송치했죠. 청원인은 최전선에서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보호해야 하는 국가기관이 아동학대 신고를 수차례 받고도 묵인하고 방조했다. 그 책임의 대가를 반드시 묻고 싶다. 파면을 강력히 요구한다. 이렇게 촉구했습니다. 이화섭 양천경찰서장님, 너무 참담하다. 드릴 말씀이 없다. 이러시던데요. 세 번이나 입 꾹 다물고 계셨으면서 이제 와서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신고받고도 무시한 경찰, 정황을 파악하고도 침묵한 입양기관, 관련 입법을 외면한 국회, 그리고 죽어서야 비로소 관심 갖는 우리 어른들 모두 다 공범입니다. 21대 국회가 최악의 입법 공장으로 전락했습니다. 하루 평균 수십 건의 법안이 올라와서 법안을 제대로 심사하기도, 정작 필요한 법안을 제때 통과시키기도 힘든 실정입니다. 심지어 내가 낸 법안을 내가 반대하는 일도 벌어지고 있는데요. 머니투데이가 21대 국회에서 본회의를 통과한 법안을 전수조사한 결과 공동 발의자 중에 반대나 기권 표결한 의원이 총 19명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 중에 반대 표결을 한 의원도 3명이나 되는데요. 국민의힘 박대수 의원은 자신이 공동 발의한 사립학교 교직원 연금법 개정안에, 신원식 의원은 혈액관리법 개정안에, 한기호 의원은 원자력진흥법 개정안에 반대표를 던졌습니다. 자신이 낸 법안에 찬성표를 던지지 않은 이유, 대부분 몰랐다, 실수였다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국민의 삶에 절대적인 영향을 주는 법안을 표결할 때도 제대로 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아, 이런 사람들을 우리가 국민의 대표라고 국회의원이라고 뽑았습니다. 우리가 잘못했네요. 우리가 반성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냉장고에 오래된 음식은 버리고 밑반찬을 서너 가지 준비해둡니다. 즉석 카레, 짜장, 국 등의 인스턴트 음식을 몇 가지 준비해두면 요리에 서투른 남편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서울시 임신출산정보센터가 꼭 알아두세요 라면서 임신 35주차 여성이 출산 전에 점검할 사항이라고 소개한 내용입니다. 화장지, 치약, 칫솔, 비누, 세제 등의 남은 양을 체크해 남아있는 가족들이 불편하지 않게 하고 남편과 아이들이 갈아입을 속옷, 양말, 와이셔츠 등을 준비해서 서랍에 잘 정리해두라는 조언도 있습니다. 임신 19주차 임부에게는 집안일을 미루지 말고 그때그때 한다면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될 것이라면서 스트레칭을 위해 걸레질을 하라고 합니다. 임신 22주차 임산부한테는 결혼 전에 입었던 옷을 눈에 잘 보이는 곳에 걸어두고 음식이 먹고 싶을 때 자극을 받도록 하라, 이렇게 제안하기도 합니다. 이 같은 내용을 두고 비판 쏟아지고 있습니다. 남편이 만사간에 출산 준비를 도와야 하는 거 아니냐? 숨쉬기도 힘든데 반찬 만들고 갈아입을 옷까지 준비해놓고 애 낳으러 가라는 거냐? 이거 서울시의 비혼 장려 정책이냐? 이런 반응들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거 만든 담당 공무원님은 아내분 안 계시면 밥도 못 챙겨 드시고 속옷도 못 찾고 치약도 혼자 못 사는 바본가 봅니다. 애기 낳으면서 남편 수발도 들어야 하고 집안일도 해야 하고 몸매도 아가씨처럼 갖고 하는데 이거 이래갖고 겁나서 애 낳고 싶겠습니까? 모두 여러 사람이 모이는 시설이지만 헬스장, 스크린, 골프장 등은 영업을 금지하면서 목욕탕, 스키장, 스케이트장, PC방은 문을 열게 됐죠. 같은 실내 체육시설인데 태권도장, 발레교실은 영업이 허용됐고 축구, 농구 교실은 영업이 제한됐습니다. 누가 봐도 고개가 갸웃거려지는데요. 코로나19 방역대책에 대한 형평성 논란이 전방위로 확산되자 정세균 총리가 긴급 보완을 지시했습니다. 정 총리는 실내 체육시설에 대한 방역 기준을 두고 형평성 논란이 있다. 정부가 고심 끝에 정한 기준이지만 현장에서 받아들여지지 못한다면 보완해야 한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형평성 논란은 실내 체육시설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분야에서 제기되고 있어서 과연 정부가 방역 지침을 전방위 수정할지 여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방역에 적극 협조해 주시던 사장님들도 해를 남기면서 더 이상 감내하기 어려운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거기다 들쑥날쑥 방역 기준이 자영업자들을 더 힘들게 하고 있는데요. 자영업자들의 일방적인 희생을 강요하는 임시 방편적 대응으로는 코로나19 막기 어려워 보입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남인순 의원이 고 박원순 전 서울시장의 성추행 혐의 피소 사실을 유출한 적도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검찰의 수사 결과 발표 이후에 일주일 가까이 침묵을 지키던 남 의원은 어제 오전 입장문을 내고 지난 12월 30일 서울 북부지검 발표 이후 제가 피소 사실을 유출했다는 보도가 이어졌으나 저는 피소 사실을 사전에 알지 못했고 유출한 바가 없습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다만 7월 8일 오전에 서울시 젠더특보한테 박 시장 관련 불미스러운 얘기가 도는 것 같은데 무슨 일이 있느냐 물어봤다면서 구체적인 내용이나 사건의 실체에 대해 전혀 들은 바가 없기에 이렇게 질문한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피해자의 움직임을 어느 정도 파악하고 이를 서울시에 알렸다는 사실은 인정한 셈이라 책임을 완전히 피하긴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연락은 했지만 유출은 안 했다. 이거서 많이 듣던 화법이죠? 술은 마셨지만 음주운전 아니다. 담배는 피웠지만 담배 연기 마시지 않았다. 뭐 이런 얘기입니까? 오늘 허리케인 데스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깨어있는 시민이 됩시다.